이 새벽에 예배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아니면 저희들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오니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의 자리로 또 말씀의 빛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평생에 가는 길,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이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주 예수는 삼 절로 합니다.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어 있는 보라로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세상의 험한 풍파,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산산수훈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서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신 내용이 이 가운데 잘 나와 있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이른바 여덟 가지 복, 팔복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팔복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주님의 마음을 품는 자, 또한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큰 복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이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갈 때 항상 두 가지를 가지고 싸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소욕과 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소욕, 즉 내 기쁨을 위해서 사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 이 두 가지가 언제나 부딪히죠. 근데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애쓸 때 그 인생이 복되고 또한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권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내 육신의 소욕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실 때 많은 사람들, 특별히 제자들이 그 앞에 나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먼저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 여덟 가지 복에 보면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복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 복이 주어지는 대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그들 것이다. 위로를 받을 것이다. 또한 기업을 받을 것이다. 배부를 것이다. 긍휼히 여김을 볼 것이다. 하나님을 볼 것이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얻을 것이다. 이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같다, 즉 예수님을 닮았다라는 모습으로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팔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을 주는 것이 뭐냐면 바로 화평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평이 무엇이길래 주님께서 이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또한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또한 예수님과 가장 비슷한 사람으로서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할까요? 바로 화평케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죄의 특징은 모든 것을 다 가르는 것입니다. 또한 죄의 특징은 모든 것을 다 분리시키는 것이죠. 또한 죄의 특징은 모든 것에 담을 쌓게끔 만드는 것이, 이것이 바로 죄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화평은 무엇입니까? 그 갈라졌던 것을 하나로 붙이는 것, 또한 쪼개졌던 것을 하나로 모으는 것, 이것이 바로 화평이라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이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졌던 것, 이것을 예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심, 즉 화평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나갔다는 것이죠. 또한 그것과 더불어 무엇이 있습니까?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죄가 들어왔을 때 사람들의 관계가 쪼개집니다. 그 쪼개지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서로를 원망하고 서로를 탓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시는 사역을 하셨을 때 그 쪼개졌던 사람들이 하나로 이어지고 또한 맺혔고 묻혀, 묶였던 것들이 다 사라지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바로 화평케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 또한 하나님의 것을 이루는 사람이 바로 화평케 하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화평케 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내려놓아야지만 화평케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주장에서는 화평을 이룰 수가 없죠. 한 사람이 자기의 주장을 내려놓을 때 온전히 하나됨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또한 져주려고 할 때 온전한 하나됨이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져주는 것은 누구입니까? 어린아이와 어른이 싸우면 누가 져줍니까? 어른이 져주려고 하죠. 또한 부모와 자식이 다툼이 붙으면 누가 져줍니까? 어른이 져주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부모님들이 자식을 이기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힘이 더 세고 권력이 자식이 더 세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자, 부모님들이 더 사랑하기 때문에, 또한 자녀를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결국은 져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즉 져준다는 건 뭐냐면 더 큰 사랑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더 큰 사랑을 품고 있어야지만 내려놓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들은 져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이기려고 애쓰는 게 이게 바로 아이들의 특징이죠. 그래서 형과 동생이 싸우면은 형이 져주려고 합니다. 형이 약하기 때문에 져주려고 할까요? 그 이유가 아니라 동생보다 더 어른이기 때문에, 동생보다 더 크기 때문에 져주려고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져줄 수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더 강하기 때문에 져줄 수 있고, 또한 더 힘이 있기 때문에 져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져줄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화평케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더 큰 사랑을 가지고 양보해 줄 수 있는 것.
더 큰 사랑을 가지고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것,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화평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더 나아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함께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즉 이 팔복에 따라 사는 사람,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복을 가지고 사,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소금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아무 맛도 없는 세상에 맛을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소금이죠. 또한 빛이란 무엇입니까? 어두움을 밝히는 것, 이것이 빛이고 빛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을 닮은 사람은 세상에 맛을 주고 또한 세상에 빛을 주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분위기를 살려줄 수 있는 사람, 침체된 분위기가 이 사람이 가면 환해지고 또한 어두워졌던 분위기가 이 사람이 가면 빛이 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나간다라는 것이죠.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가서 분노를 유발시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분노를 유발시키는 사람을 우리는 다르게 얘기해서 선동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빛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소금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선동을 해서 사람들의 분노를 유발시키는 것이 아니라 억울한 마음이 있던 사람이 억울함이 풀리고 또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눈물이 닦아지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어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유치원에 아이들만 있어 보십시오. 그럼 난리도 아닐 겁니다. 근데 어른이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 틈에 질서가 유지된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어른이 많을수록 세상은 더 평화로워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어른이 많다는 것은 뭐냐면 단지 나이가 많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사람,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높이며 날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셔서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또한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빛으로 소금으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며 또한 간절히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